어?
한번 치고 오래.
자, 작업할 적에 한 열흘에 한 번은 쳐야죠.
열흘에 한번 좀.
요 옆에 나오죠? 그래서 여기. 예, 예.
응.
그, 그, 둘, 셋, 넷.
그 안에, 일로, 일로, 일로 나오잖아.
구십 도로 맞아야 돼, 이게. 구십 도로. 예. 예, 엔진오일 여기 있네요. 상하선까지 있네요.
있네.
예, 엔진오일 있고.
있고.
어, 엔진이 막 벌렇게 해서 보링해야 돼.
노래.
예, 부동이 없으면 이제 기본적으로
응.
그거 두 개는 점검을 해야 되고,
아, 요, 요거, 요거, 요, 요게 여는 거구나.
예, 예.
그걸 못 찾아갖고 어제.
예. 여보 있고, 여보 여기 있네요. 그리고 이제 로타리 오일은 따서 오일이 나와야 돼요. 오일. 요거 따가지고 오일이 나와야 돼요. 없으면 일로 부으면 돼요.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요걸 따서 오일이 나와야 돼요.
어. 아, 고기, 그거요?
어, 예. 없으면 일로 붓고.
어, 이거 무슨 기아 오일 보면 돼?
예, 그럼 여기. 그렇게 요, 요다 기아일로 넣어주고.
거의 주, 중속.
중속. 처음에 일 단.
일단.
그렇게 이제 요거 로타리 올리는 거예요.
음.
올려서 가다가 내리면서 요걸 눌러요.
예. 그, 그거요?
어, 로타리 스위치.
그, 그, 어.
일 단.
처음에 할 때.
일 단. 그 다음에 이제 곱게 칠 적에는 이 단.
이 단이 어떤 게요? 이 단이?
밑으로 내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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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단. 곱게 칠 때, 다시 칠 때.
예, 처음에 칠 적에는 이제 앞대우.
뭐요, 이건? 밥대우.
앞바퀴가 돌아가야죠.
그렇지.
예, 예, 예.
사고도 거기다 이거만 계속 놔도 되잖아.
그렇죠.
안 건드려도 되잖아, 그거.
예, 예.
응. 응.
이게 시동을 걸어서,
어.
근데 이걸 들어, 들어가지고,
이, 이거 들어가, 이게 들어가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알피엠을요, 알피엠을,
이거, 이거, 이거.
이 정도. 이거, 이거 빨간, 빨간 데까지 올라와야 돼요.
빨갛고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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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가면서.
이상 로타리 작업에 대한 기초적인 조작을 설명드렸고요. 현재 로타리를 잘 치고 계십니다. 이상입니다. 갈게요. 수고해요. 수고해요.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예.